다음 이야기 해볼게요. 작가님, 지금 이 시점에 24년 여름 시점에 나에게 1억 원이 갑자기 생긴다면, 아까도 이제 관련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디에 어떻게 투자하시고 싶으세요?
이제 정말 답하기가 싫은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clears throat> 답하기가 싫은 질문인데,
<laughs> 아, 그래도 해주세요. 궁금해요. <laughs> 네.
그렇죠. 그냥 짧게 답을 드리면, 절반은 그 AI 관련주에, AI 관련주를 찾아서 전망이 좋은 그런 종목을 찾아서 절반을 넣고, 나머지 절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단타.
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정도로 추락할 종목이 아닌데 떨어져 있다. 왜 이럴까? 연구를 좀 해서 이게 근원적으로 뭔가를 해를 끼칠 그런 요인이 아니라면은 들어가서 절반은 거기에 투자를 해서 짧은 수익을 올리겠다. 그게 제 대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곤란한 대답 해주셨으니까 제가 더 추가적으로 안 물어볼게요. <laughs> 네, 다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에는 50대 이상의 중장년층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공격적인 투자 방법보다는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안전한 투자 방법을 주로 <laughs> 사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노후 준비 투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의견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공격적이다 혹은 안전하다 라는 구분이 참 정말 어렵습니다. 그죠? 예, 어느 게 공격적인지 어느 게 안전한지 참 힘든데, 이런 얘기가 기억이 나요.
어렵죠, 그죠? 네.
저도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만 젊었을 때, 그러니까 20대나 이럴 때 젊었을 때 한 번쯤 공산주의에 빠져들지 않으면 바보다. 그런 얘기 들었어요. 그러나 동시에 40대, 50대가 됐는데도 여전히 공산주의 붙들고 있는 놈은 그놈 또한 바보다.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네.
투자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그렇습니다. 비트코인도 한번 신경 써보고 그렇잖아요. 짧게 10배, 5배 수익을 올리는 그런 맛을 노리는 것도 젊을 때의 특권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 또 그렇게 해서 손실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배우잖아요. 그런데 50대, 60대에 들어서도 그런 아슬아슬하고 <laughs> 위험한 투자를 한다면 그 사람도 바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케이, 그럼 뭐 내 나이가 이제 50, 60대가 됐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는 투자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가능한 한 안전하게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올랐니 내렸니 좋아하고 절망하고 이러지 말고 차라리 ETF 같은 거를 골라서 주제를 잘 골라야 되겠죠. 물론 AI 주제를 찾는다든지 반도체를 찾는지 아니면은 방산 혹은 바이오 지금 현재 바이오는 이제 전반적으로 많이 이제 침체돼 있지만 서서히 지금 회복되는 기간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주제를 잘 골라서 ETF에 투자를 하자. 그러면은 뭐 2, 3주 안 쳐다봐도 괜찮습니다. 그런 식으로 안전하고 사람들한테, 투자자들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주지 않는 그런 투자를 찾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이제는 나이도 들고 하면은 이 몸과 마음의 건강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맨날 그렇게 저 차트 들여다보면서 웃고 울고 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전된 투자. 그리고 장래에 확실한 성장이 예상이 된다 하는 것도 좋은 종목에 해당되고, 현재 그렇게까지 떨어질 이유가 별로 없는데도 위축돼 있다 하는 것도 하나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양쪽 기회를 잘 생각하면서 그 선택을 할 때 조금 약간은 보수적으로, 젊었을 때 그런 어떤 모험적인 그런 방법이 아니라 보수적인 방향으로 투자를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덧붙이자면 저희 아버지도 항상 말씀하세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내가 투자하기 전과 후의 삶이 똑같아야 된다고. 내 돈이 들어가면 그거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고 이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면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일단 힘들잖아요. <laughs> 그렇죠? 투자하기 전과 후가 삶이 똑같아야 된다는 것. 나는 그냥 직장에서 계속 투자를 해놓은 상태에서 직장에서 일하고 내 생활에 전혀 지장 없이 잘하고 투자는 꾸준히 이제 갖고 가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그 공산주의 그 갖고 한 번쯤 생각하는 건 좋은데 이거를 계속 갖고 가는 건 잘못된 노리다. 저도 이 말씀 정말 공감하는 게 아까 AI 그 이제 오늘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시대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영원한 대장주는 없듯이 또 시대는 계속 요즘 세상 얼마나 빨리 바뀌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보다 10살 어린 젊은 친구들이랑 하면 대화 주제가 좀 안 맞고 좀 잘 안 통해요. 그런 식으로 시대의 흐름이 있는데 뭐 나이 차이도 있겠지만 시대의 흐름에 우리가 절대 뒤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 세상을 꾸준히 계속 파악하고 같이 경제를 이렇게 공부하고 전반적으로 알아가야 우리 그 투자의 방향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다는 것. 저도 이제 나름 물론 작가님에 비할 바는 안 되지만 저도 이제 수년 투자자로서 요즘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내가 하루만 공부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뒤처질 수 있구나.
그렇죠.
내가 또 투자하는 분야가 아니더라도 뭐 관심을 가져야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완전 미국 주식에만 올인돼 있는 상태인데 내가 미국 주식만 하더라도 저 한국 사람이잖아요.
음,
한국 경제나 한국 주식시장도 어느 정도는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예,
왜냐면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알아야 나도 지식이 더 생기고 인사이트도 더 생기고 투자에 대한 눈도 더 넓어질 테니까. 최근에 저는 그런 그 깨달음을 많이 얻고 있거든요.
예.
내가 꼭 투자한 분야가 아니더라도 전반적으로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또 그 마지막으로 나이 좀 드신 투자자분들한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원금을 보장한다. 뭐 수익 30%, 50%, 100% 보장합니다. 이런 이상야릇한 프로젝트에는 아예 귀를 닫으십시오.
정말 중요한 얘기 해주셨습니다. 네.
그거 속는 사람 의외로 너무 많습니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예 귀를 딱 막고 그런 거는 듣지도 마십시오, 그냥.
네. 정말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저도 덧붙이자면 투자는 사실 원금이 보장되는 게 아닙니다.
네.
<laughs> 우리가 원금 보장하려면 투자하시면 안 돼요. 은행에 넣어두셔야 됩니다. 그렇죠. 투자는 내가 벌 수 있는 것만큼 그만큼 아래 잃을 수 있는 것도 각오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투자가 맞습니다. 원금 보장된다면 일단 다 걸르셔야 됩니다. 그렇죠. 아, 네. <laughs> 네, 작가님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 해주셨는데 나에게 투자란 어떤 것인지 정리 겸 이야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투자는 몸과 마음의 여유를 나한테 가져다 주는 천사를 만나러 가는 여정인데요. 그 여정이 약간 고된 여정입니다. 아주 고되면 절대 안 됩니다. 아주 고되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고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고된 여정, 공부해가면서 그렇게 해서 몸과 마음의 여유를 가져다주는 그런 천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저 정말 와닿는 게 내가 여유를 찾아서 천사를 만나러 가기 위한 과정인데 중요한 말씀. 사실 투자라는 거 지루합니다. 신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내가 지루하게 느끼고 있다는 게 잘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꼭 이제 장기 투자가 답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투자가 이제 좀 지루하고 루즈하지만 이렇게 꾸준히 좀 들고 가야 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좋은 이야기 해주신 것 같아요. 투자는 지루하지만 꾸준히 내가 들고 가야 되는 거. 왜냐? 언젠가 노후에 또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작가님 오늘 좋은 이야기 너무 많이 <laughs> 해주셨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저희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저는 사실 이번에 연락 주셨을 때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laughs> 이제 여담입니다만 이야기를 좀 아까도 저희 둘이 얘기 잠깐 했었는데 책에 대한 이야기 사실 프로모션 하실 겸 나오셨잖아요. 제가 근데 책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여쭤보고 떠들어 버리면 사람들이 유튜브만 보고 책을 안 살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런 측면에서 좀 죄송했는데 또 이게 채널에 또 이야기 찾아주셨더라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첫째는 또 너무 감사했고 두 번째로 놀란 거는 그 작가님 생각보다 지금 AI에 대한 지식을 너무 많이 갖고 계셔서 저 개인적으로 공부가 정말 많이 됐거든요.
아, 네.
아까 책도 어떻게 쓰셨는지 저는 그거 궁금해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여쭤본 거예요. 내가 이제 아는 분야에 대해서 나는 편집이다.
알겠습니다.
남들보다 많은 정보를 조합해서 요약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다. 이번 책은 이제 그런 마인드로 이제 다가가셨단 말씀이시죠.
예.
저도 앞으로 공부라는 거를 하기에 작가님이 이 책 쓰신 방법을 많이 좀 참고를 해보려고요.
예.
네.
<laughs>
작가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